어, 너무 맛있어요. 당도도 높고 입에서 귤이 입에서 녹는다는 표현이 안 어울리죠? 근데 녹아. 어. 아, 네, 정원 엄마. 요거 삼 킬로그램에 만 구천 원, 오 킬로그램에 이만 육천 원이요. 이게 안에 들은, 제가 까볼게요. 이게 안에 들어있는 이 과육이, 어, 이거 봐. 이렇게 자르면은 보이시죠? 한 박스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고스트님, 삼 킬로그램는 만 구천 원, 오 킬로그램는 이만 육천 원이에요. 이렇게 자르면은 여기 아시죠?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이게 있잖아. 저절로 이렇게 뜯겨. 그래가지고 입에서 이게 이제 가, 이렇게 입에 넣잖아요. 그러면 몇 번 안 씹어도 녹는다니까? 녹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. 몇 번 안 씹어도 다 사라져. 꿀꺽 넘어가. 너무 맛있어요. 아니, 이거 바로 딴 거거든요? 바로 딴 거예요. 이거 봐. 이거 자르는데도 막 과육이 툭툭 터지잖아. 그죠? 어, 물이 뚝뚝 떨어지고 보이죠? 과육이. 이거 보이시죠? 과육이 뚝뚝 떨어지잖아. 이렇게. 어, 어. 근데, 어, 저, 막 흘러. 이게